안녕하세요. 바이크스테이션입니다. 가와사키 보스닌자 였었던 지지알 천사백입니다. 그 유명한 스즈키 하야부사와 바이크의 최고 속도를 치열하게 경쟁을 해오던 바이크입니다. 현재는 에이치투에게 가와사키 왕의 자리를 내주었고 속도 경쟁도 없어졌지만 아직까지 지지알 천사백이 내뿜는 강력한 포스는 여전합니다. 라이벌 모델이었던 하야부사와 비교를 해보면 바이크 덩치나 무게는 거의 비슷하지만 지지알 천사백이 주행 성능 면에서 좀 더 터프하고 거칠게 느껴졌습니다. 배기량이 백 씨씨 더 높고 좀 더 엔진의 고회전 영역을 지향하며 고속에서 좀 더 강한 펀치력과 폭발적인 파워를 보여줍니다. 디자인은 개인의 호불호 영역이겠지만 남성미가 물씬 느껴지고 특히 눈이 네 개 달려있는 것 같은 헤드라이트는 마치 한 마리의 괴수를 보는 것 같습니다. 보시고 계신 지지알 천사백은 올린즈 서스펜션 에디션입니다. 올린즈 서스펜션은 고속에서도 안정적인 접지력을 확보하며 강력한 직선 가속력을 좀 더 정밀하게 제어할 수 있도록 합니다. 거기에 브렘보 브레이크 시스템 또한 더욱 강력하고 직관적인 제동력을 제공합니다. 디자인적으로도 올린즈 시그니처 컬러인 금장 색깔은 보기에 좀 더 고급스러워 보입니다. 일반적으로 올린즈 서스펜션이나 브렘보 브레이크 시스템 튜닝을 개인이 따로 하게 되면 몇백만 원이 넘어가는 꽤나 고가의 튜닝입니다. 요즘에 첨단 전자장비가 들어간 최신형 바이크들과는 달리 마치 야생마처럼 도파민이 넘치는 강력하고 날것의 느낌을 줍니다. 차량 상태는 경미한 생활 스크래치 외에 전체적으로 아주 관리가 잘된 A급 차량입니다. 구조 변경이 완료된 요시무라 슬립온 쌍발 머플러는 바이크 차체와 머플러 디자인이 자연스럽게 어울리면서도 저음 중심의 묵직한 사운드를 내줍니다. 윈드스크린, 튜닝 스텝 발판, 라디에이터 가드, 머플러 슬라이더, 핸들 밸런스가 장착되어 있습니다. 정품 키 두 개 보유 중입니다. 저희 바이크스테이션 매장으로 예약 후 방문해주시면 바이크를 직접 보실 수 있으며 보고 계신 바이크 외에도 이백에서 삼백여 대의 다양한 바이크들을 보실 수 있습니다.